식자재 발주량 자동 산출로 경제적으로 식당을 관리하세요. 데이터 기반 식당 운영의 시작. 포더를 검색하세요.
스타일스는 해외에 있는 스타일리스트가 고객을 위해 tailoring과 퍼스널 쇼핑을 할 수 있는 B2B 플랫폼 앱입니다. 지금 바로 스타일스를 통해 글로벌 패션 마켓으로 진출하세요.
냉장 냉동 fulfillment는 수도권 최대 규모의 3PL 전문기업 사나바가 잘합니다. 지금 사나바 GLS를 검색하세요.
결국 오아시스마켓의 흑자 비결 중에 가장 첫 번째를 꼽는다면 저는 오아시스 루트를 꼽고 싶거든요.
음.
원스톱 솔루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소비자 부분에서 주문할 수 있는 앱이 가동되고 있고요.
음.
대근로자 부분에 있어서 우리 근로자분들께서 피킹하고 패킹하실 때 실제로 그 오아시스 루트를 활용하셔서 정말 쉽게 직관적으로 다가가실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대 MD 부분에 있어서 저희 오아시스 루트를 활용해서 MD분들이 발주부터 재고 관리까지 실제로 이 모든 걸 전산으로 하고 계십니다.
음.
대관리자 부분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현장 관리자분들이라든지 또 경영진이 실제로 이 종합적으로 돌아가는 현장과 그 소비자와 MD분들이 활용하시는 전산을 보면서 아까 탄탄하고 촘촘한 경영을 하고 계시다고 들었잖아요. 이게 눈으로 다 확인하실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네. 음.
그런데 이 전산 시스템을 통해서 경영하실 수 있는 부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대협력업체 부분, 저희가 이제 배송기사님들이시라든지 또 입고하시는 판매자분들이시라든지 입고하실 때도 저희 전부 다 전산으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결국에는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저희가 전산 시스템을 직접 개발해서 구축하고 또 유지보수 또한 늘 실시간으로 효율적으로 하고 있다는 점.
네. 음. 네, 그리고 오아시스 지방에도 빨리 런칭됐으면 좋겠어요 라고 남겨주셨는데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알고 계시는 부분?
네. 실제로 오아시스가 이제 이 새벽 배송 서비스는 결국 하이퍼 로컬 기반의 비즈니스라 물류 거점에 그 물류센터를 마련해야 됩니다. 저희가 언양 물류센터라고 경남 지역과 경북에 맞물리는 지역에 이미 물류센터를 확보해 놓고 있고요. 이미 시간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경상 지역뿐만이 아니라 호남 지역 또 이 중부 외적인 지역까지도 저희가 각각의 거점을 마련해서 이 새벽 배송 서비스를 지금은 택배로는 사용하실 수 있지만 새벽 배송 서비스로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빨리 준비해서 서비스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오아시스도 비식품군 SKU 확대와 렌탈 서비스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해요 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네, 사실 그래서 오아시스가 사실 신선식품만 한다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오아시스가 새벽 배송만 하고 있다라고 오해하시는 것처럼. 근데 이미 사실 오아시스는 비식품으로 확대를 했습니다.
네. 네.
이 비식품으로 확대를 해서 브랜드몰을 작년 4월에 오픈해서 브랜드몰도 운영을 하고 있고, 또 친환경 유기농 부분에 어떤 결합된 그 비신선 상품, 그러니까 비신선 상품 주방용품이라든지 생활용품이라든지 이런 상품들을 이미 판매를 하고 있고, 또 더욱 확대할 계획도 있습니다. 이제 댓글에도 있으신데 저희 실크로드 멋있다고.
네.
네. <laughs> 네, 실크로드가 이제 물류센터 규모가 거의 8배, 오아시스의 성남 물류센터 규모에 비해서 8배에서 10배로 준비하고 있고 거의 이제 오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물류센터에서 저희가 소화할 수 있는 것들은 비신선식품에 대한 부분도 새벽 배송 서비스로 합리적으로 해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결국 장보기 하실 때에 다른 상품도 쇼핑해서 같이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저희 오아시스뿐만이 아니라 실크로드와 함께 힘을 합쳐서 열심히 서비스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이 생각하시기에 SSG 컬리만의 장점 한 가지씩만 말해주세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네, 실제로 저희의 경쟁사들은 오아시스에 있어서 고마운 기업이고요.
네.
그 이유는 새벽 배송 시장을 같이 끌어가는 기업들이고, 사실 오아시스만 이 시장에 존재한다는 것보다 같이 선의의 경쟁을 할 수 있는 기업들이 있는 것만으로도 저희는 크게 고마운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제가 뭐 실질적으로 경쟁사 이름을 언급하면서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 마켓컬리는 아무래도 저희보다 처음 시작하신 만큼 상품군이 보다 다양하고 다양하게 포진되어 있다는 점을 저희도 좀 강점으로 꼽고 싶고요. 또 쓱닷컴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대기업 기반으로 운영을 하고 계시는 만큼 또 이마트라는 신선식품을 오랫동안 한 기업이 있으신 만큼 또 그 네트워크나 그 기반이 강점으로 갖고 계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또 쓱닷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보냉 바구니를 잘 처음부터 활용하셔서 친환경 부분적으로 신경 쓰신 것도 또 눈에 많이 들어옵니다.
네, 그리고 홈앤쇼핑과 live commerce 운영을 어떻게 하실지도 궁금합니다라고 리데비님이 남겨주셨습니다.
네, 실제로 저희가 최근에 홈앤쇼핑으로부터 투자를 유치했고 전략적 투자 유치로서 실제로 사업 파트너로 저희가 함께 하는 길을 많이 고민하고 있고 실제로 빠르게 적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홈앤쇼핑도 live commerce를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시는데 저희 오아시스도 live commerce를 최근부터 시작했어요. 그래서 댓글에도 네, 잘 보고 계신데 네, 감사합니다.
네, live commerce 잘 보고 있어요. 네.
<laughs> 네, 그 live commerce를 저희가 준비하면서 어려웠던 게 어떤 live commerce 플랫폼을 활용해서 하려고 처음엔 고민을 했어요.
네.
그런데 그 플랫폼 비용을 활용하는 비용이 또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생각보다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럼 자체 구축해보자. 어려운 길을 가보자. 그래서 저희가 지어소프트를 통해서 거진 2달도 안 되는 시간에 live commerce 시스템을 구축했고 현재 오아시스 마켓 플랫폼을 통해서 직접 방송을 하고 있고 그 비용을 실제로 저희는 또 좋은 가격으로 할인 쿠폰으로 열심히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홈앤쇼핑과는 사실 상품군도 저희가 좀 다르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또 채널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뭐 동시 방영이라든지 같은 시간대 방영이라든지 할인 혜택을 공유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좀 이야기를 하고 있고 곧 확정된 소식을 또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면 두 기업 다 그 대기업보다도 중소기업 상품군을 신선식품을 많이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기업으로서 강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한 강점들을 잘 합쳐서 어떻게 보면 이제 잘하는 것들을 서로 잘해 나가는 게 가장 최선이다.
네.
또 힘을 같이 잘 합칠 수 있을 때 또 비용을 최소화하고 소비자분들에게 더 좋은 혜택을 드릴 수 있다. 이게 더 유통 채널로서 가져가야 될 방향인 것 같습니다.
네. 메시코리아와 합작회사를 만드는 건 어떻게 운영되고 있나요? 라고 또 질문을 주셨는데, 네.
네. 저희가 이제 V라고 주식회사 V. 네. 태권브이의 V.
네.
<laughs> 파이팅 할 때 V인데, 이제, quick commerce죠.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새벽 배송과는 좀 다른 서비스입니다.
네.
신선식품이나 장본 상품들, 또 신선식품이 아닌 뭐 다른 상품들도 HMR 상품 등 뭐 1시간 또는 3시간 내에 빠르게 배송해드리는 서비스거든요.
네.
근데 현재 조금 사실은 준비 작업이 지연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좀 더 정교한 서비스를 해드리고자 메시코리아와 좀 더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아마 그래도 상반기 내에는 오픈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고객분들에게 이미 플랫폼이라든지 어떤 디자인은 다 나와 있는 상태고 고객분들에게 차별화된 서비스, 아무래도 다른 이미 시장에 진출한 quick commerce 기업들과는 또 차별화된 모습을 보여드려야겠죠.
네. 네.
그래서 오아시스 마켓이 혼자 이 시장에 진출하는 게 아니라 메시코리아와 이미 디지털 물류 시스템을 갖추고 계신 메시코리아와 단합해서 가는 길을 선택했고 두 회사가 같이 힘을 합쳐서 곧 그 차별화된 서비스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아시스의 모회사인 지어소프트가 개발한 오아시스 루트라는 시스템을 물류 현장에서 활발하게 활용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이 오아시스 루트라는 시스템 과연 어떤 건지 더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아시스 루트에서 루트가 무슨 글자냐면 길입니다.
네.
네, 통로.
네.
결국에는 이 어려운 것이 이 새벽 배송 사업에서 또 유통 사업에서 어려운 것이 바로 물류, 자동화, 전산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결국 오아시스 마켓의 흑자 비결 중에 가장 첫 번째를 꼽는다면 저는 오아시스 루트를 꼽고 싶거든요.
그 오아시스 루트는 원스톱 솔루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좀 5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왔는데 우선 대소비자 부분에서 주문할 수 있는 앱이 가동되고 있고요.
음.
또 대근로자 부분에 있어서 우리 근로자분들께서 피킹하고 패킹하실 때 실제로 그 오아시스 루트를 활용하셔서 정말 쉽게 직관적으로 다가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효율이 빨리 나고 실제로 저희가 건당 하루에 건당 한 분당 싸시는 그 피킹하고 패킹 수가 경쟁사 대비 매우 높은 것으로 저도 사실 인지하고 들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또 대 MD 부분에 있어서 저희 오아시스 루트를 활용해서 MD분들이 발주부터 재고 관리까지 실제로 이 모든 걸 전산으로 하고 계십니다.
음.
그게 일일이 정말 이제 상품을 내려가서 유통을 보면 정말 깜짝 놀라세요. 상품 수가 만만치가 않고 저도 재고 이제 검사, 재고 이제 확인을 할 때 직접 창고에 들어가서 같이 확인을 하거든요.
음. 네. 너무
근데 실제로 그 상품을 어마어마한 상품을 관리한다는 게 쉽지 않은 게 사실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전산 시스템을 통해서 MD분들이 발주부터 재고까지 폐기율을 최소화하면서 관리하고 있는 점이 또 강점입니다.
네. 음. 네.
또 이제 대관리자 부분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현장 관리자분들이라든지 또 경영진이 실제로 이 종합적으로 돌아가는 현장과 그 소비자와 MD분들이 활용하시는 전산을 보면서 아까 탄탄하고 촘촘한 경영을 하고 계시다고 들었잖아요. 이게 눈으로 다 확인하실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네. 음.
그런데 이 전산 시스템을 통해서 경영하실 수 있는 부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대협력업체 부분, 저희가 이제 배송이사님들이시라든지 또 입고하시는 판매자분들이시라든지 입고하실 때도 저희 전부 다 전산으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결국에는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저희가 전산 시스템을 직접 개발해서 구축하고 또 유지보수 또한 늘 실시간으로 효율적으로 하고 있다는 점, 어떻게 보면 특수관계인 관계이기 때문에 더 바깥에서는 엄격하게 보실 수도 있지만 오히려 한 몸처럼 거의 한 유연하게 늘 이 부분을 유지보수해 나가고 체계적으로 발전시켜 나가고 있다는 게 그 경험치가 쌓여서 지금의 오아시스 루트가 계속 계속 성장하고 있거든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그것이 가장 오아시스 마켓의 강점이고 오아시스 루트를 설명드릴 수 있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네. 네.